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세상 끝날까지 성도들과 함께 하심을 믿음. 여자들이 떠난 뒤 경계병 중 몇 사람이 시내에 들어가 대제사장들에게 일어난 일을 다 보고하였다 대제사장들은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하고 군인들에게 많은 돈을 주면서 말하였다 당신들은 예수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잠든 사이에 시체를 훔쳐갔다고 말하시오 이 일이 총독의 귀에 들어가더라도 우리가 그를 잘 달래서 당신들에게 걱정을 끼치지는 않겠소 그래서 그들은 돈을 받고 시키는 대로 하였다 그리하여 이 말이 오늘까지 유대인들 사이에 널리 퍼져 있다 열한 제자는 갈릴리에 가서 예수님이 그들에게 일러 주신 산에 올라가 예수님을 뵙고 경배하였다 그러나 의심하는 사람도 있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가까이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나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능을 받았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겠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일 절부터 이십 절, 현대인 성경.